열왕기상 팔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삼 절 말씀까지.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의 땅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그들은 주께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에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솔로몬 성전을 봉헌하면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 그 솔로몬의 기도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면서 일곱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지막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기도인데요. 첫 번째는 재판할 때, 말씀 늘 반복해서 드리지만 삼권 분립이 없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왕이 최종적인, 지금으로 하면 대법원이나 헌법재판소 뭐 이런 역할을 하는 최종적인 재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재판은 단순히 사법적인 것뿐 아니라 모든 통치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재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죄인을 죄인이라고 판단하고 또 죄 없는 사람은 무죄라고 의롭다고 판단해주는 것일 겁니다. 쉽지 않겠죠. 재판장에 오는 사람들은 다 자기가 억울하다고 주장할 테니까요. 하나님, 바르게 분별해서 악인을 악인이라고 또 의인을 의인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정의로운 재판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전쟁에 패배했을 때, 세 번째는 가뭄이 있을 때, 네 번째는 기근이나 전염병 있었을 때, 그 다음에 재앙이죠. 기근이나 전염병, 뭐 코로나 같은 상황이겠죠. 다섯 번째는 이방인들이 기도할 때, 네, 좀 독특하죠. 이방인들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그 이방인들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세요. 그리고 오늘 본문 여섯 번째, 전쟁에 나갈 때, 일곱 번째, 하나님께 범죄해서 나라가 망했을 때, 그래서 노예로 팔려가고 포로로 끌려갔을 때, 이렇게 일곱 가지 상황입니다. 전쟁에 나갈 때는 조건이 있습니다. 사십사 절 보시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 그러니까 무조건 우리가 승리하게 해주세요, 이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내신 전쟁에 나갈 때입니다. 이런 걸 이제 성전, 홀리 워라고 말하는데요. 지금은 뭐 전쟁이 주께서 보낸 전쟁이라고 십자군 전쟁같이 악한 전쟁도 다 그런 식으로 표현하고 이게 거룩한 전쟁이다 이렇게 우겨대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성경에 보면 모든 전쟁이 다 주께서 인도하시는 전쟁은 아니죠. 뭐 가나안 일곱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이 땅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지만 왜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 약속하신 땅을 저에게 주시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질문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직 이 땅 사람들의 죄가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주기 위해서 죄도 가득 차지 않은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낼 수는 없어. 이것이 하나님의 대답이었습니다. 너는 이방 땅에 가서 사백 년 동안 너희 후손들이 그곳에 있다가 그 후에 올라와서 이 땅 가나안 사람들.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홀리 워죠. 성전인데요. 거룩한 전쟁. 가나안 사람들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정의를 심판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대리자 역할을 할 때 그런 전쟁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한 민족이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할 때 그러한 전쟁들. 그래서 주께서 보내신 전쟁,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전쟁. 그때 주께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이고요. 건축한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백성들이 기도할 때 전쟁의 승리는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에게 달려 있으니까요. 그렇게 전쟁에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일을 돌아보아 달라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물론 이 여섯 번째는 개인적인 사사로운 무슨 분쟁이나 이런 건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정당한 전쟁에 나갈 때인데 그걸 좀 더 넓게 적용해 보아서 우리 개인적인 분쟁이 일어났을 때를 생각해 보면 먼저 점검해야 될 것이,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합당한 싸움인가를 이렇게 정직하게 비추어 보아야겠죠? 그리고 그것이 맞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전심으로 구해야죠. 왜냐하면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이죠. 마지막 일곱 번째 사십육 절부터인데요. 범죄하지 않는 사람이 없사오니. 맞죠? 로마서 삼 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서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죄 사함 받고 죄 용서를 받아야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죠. 나만큼만 살라고 그래. 나처럼 양심껏 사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옥이 있다면 나같이 양심껏 산 사람은 안 가겠지. 천국에 가겠지. 착각은 자유고 망상은 해수욕장이라고. 인간들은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몰라요. 그래서 성경을 읽어야 돼요. 성경은 늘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인간이 얼마나 큰 죄인인가. 그 죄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신가. 이게 성경의 두 가지 주제예요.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성경을 읽기 전에는 몰라요. 거울 보기 전에는 자기가 얼마나 더러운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성경이라는 거울을 볼 때 범죄하지 않는 사람이 없사오니. 근데 이스라엘이 범죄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징계를 받겠죠. 그래서 나라가 망하겠죠. 이게 일곱 번째예요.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 넘기심에 패배한 거예요. 이스라엘이 멸망했을 때 이스라엘의 멸망은 하나님께 범죄한 그들의 죄 때문이고, 이게 이제 신명기적 역사관이죠. 신명기 이십팔 장 육십사 절부터 모세는 너희가 적국으로 팔려갈 것이다. 너희들이 남종과 여종으로 팔려가서 포로로 세상에 끌려가서 아침이 되면 저녁이 되면 좋겠다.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면 좋겠다. 이렇게 탄식하면서 고통스러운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될 것이다. 마지못해서 죽지 못해서 사는 비참한 노예로 너희가 살아가게 될 것이다. 이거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우상숭배하면서 범죄하면서 살면 이스라엘은 망할 것이다. 지금 그 말씀대로 솔로몬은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적국에게 패배해서 패망하여 비참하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죄에 대해서 심판하신 결과입니다. 지금 열왕기서 저자와 독자들이 처한 상황이죠. 나라가 망했고 포로로 끌려갔고. 그때 중요한 건 사십칠 절이에요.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는 거. 깨달아야 회개를 하죠.
뭐 망했다고 그래서 고통을 당한다고 그래서 누구나 다 회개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회개하려면 반드시 깨달아야 돼요. 어, 예수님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도 그랬죠? 네. 쥐엄 열매도 주는 사람이 없는 것을 통해서 비로소 깨달았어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돼지는 부정한 짐승이잖아요. 하나님께 제사로 바치지도 않고 먹지도 않는 구약의 음식법 때문에. 그런데 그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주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얼마나 비참한 상황이에요. 부정한 짐승이 먹는 돼지도 먹는데 그때 깨닫죠, 이 탕자가. 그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야겠다. 그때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탕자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이잖아요. 그렇게 악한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돌아왔을 때 버선발로 달려가가지고 아들을 환영해주고 잔치를 베풀어주는. 그러니까 역사의 희망은 정치나 교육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전에 비해서 요즘 우리가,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교육이 부족한가요? 엄청나게 많은 지식으로 엄청나게 많은 돈을 쏟아부으면서 가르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세상이 더 희망이 생기고 갈수록 교육이 또 정치나 어떤 사회적인 제도나 이런 것들이 더 희망 있는 역사로 바뀌고 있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역사의 희망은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죄인들을 향한 이 탕자의 아버지 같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우리의 희망이 있고 역사의 희망이 있습니다. 그럼 뭐 하면 돼요? 깨닫고 회개하고 탕자처럼 아버지에게로 돌아오면 돼요. 이게 역사의 희망이에요. 근데 깨닫지를 못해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를 못해요. 아, 참 아까운 정치인들, 아까운 사람들, 스스로 목숨을 끊는 모습들을 접할 때마다 안타깝죠. 그런데 정말 죽고 싶을 때, 너무너무 괴로울 때, 너무너무 억울할 때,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나 부끄러워 견디지 못하는 그 순간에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이 참 탕자 같은 짓을 저질렀을 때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온 세상이 손가락질하고 비난을 해도 그것을 견뎌내고 살아내는, 그 순간 견뎌내고 살아내면 다 지나가잖아요. 또 살아갈 희망과 위로와 격려가 있잖아요. 근데 그 순간을 버티지 못하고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때마다 아, 믿음이라는 것이 참 중요하고, 우리가 범죄하지 않는 사람이 없는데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래서 나라가 망할 수도 있고 비참하게 죽는 것만 또 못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순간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서도 내가 죄를 죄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당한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탕자의 아버지이시고 내가 회개하고 돌아갈 때 나를 맞아주신다는 그 믿음 말이에요. 뭐 이렇게 기도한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 다니엘이죠. 나라 망하고. 참 다니엘의 원수들은 믿음도 좋았어요. 삼십 일만 하면 된다고 충분하다고 생각했잖아요. 한 달 동안만 그냥 기도 못하게 하고 황제에게만 기도하게 하는 그런 한시적인 법을 만들어 놓고, 그런데도 다니엘은 기도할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잖아요. 걸려들 거야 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정말 그 원수들이 원하던 대로 다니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난 창문을 열어놓고 늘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사자굴에 들어가잖아요. 범죄해서 하나님께서 적국에게 넘기시고 포로로 끌려가고 나라 망했을 때, 그때 깨닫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성읍 예루살렘과 성전, 뭐 다니엘 때는 성전은 불타서 사라져버렸지만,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무릎 꿇고 하루에 세 번씩 다니엘처럼 기도하면, 왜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갈 줄 알면서도 기도했을까요? 이것만이 우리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용서받아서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니까요. 다니엘은 그렇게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 열어놓고 무릎 꿇고 하루에 세 번씩 계속 기도하잖아요. 자기 생명하고 기도를 맞바꾸잖아요. 왜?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그래서 다니엘이 무릎 꿇고 기도할 때 뭐라고 성경이 말하냐면 감사하였더라 그래요. 감사 기도를 해요. 창문을 열어놓고 그러면서 사자굴로 들어가요. 그거죠. 지금 열왕기서 저자들과 독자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역을 저질렀다고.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오는 거. 야고보서 일 장에 보면 의심하지 말라고 기도할 때 두 마음을 품지 말라고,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같이 기도하지 마라. 믿고 기도해라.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 앞에 내가 바르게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내가 바르게 깨닫고 기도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신다. 바벨론이 아무리 강대국이고 페르시아가 로마가 아무리 세상을 지배하는 강대국이고 우리 이스라엘이 약소국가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온 천지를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반드시 이루신다. 믿음으로, 이게 온 마음과 온 뜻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한번 기도해보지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두 번째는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할 때. 그래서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아주 머릿속에 깊이 박히는 거죠. 요나서 이 장 사 절 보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도 뭐 지중해를 헤엄쳐 다니는 물고기가 어떻게 다니는지 모르겠지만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향하여 바라보겠나이다. 이렇게 요나가 기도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한다는 거. 하나님의 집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해서 기도한다. 이게 이제 유대인들에게는 뼛속 깊이 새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도 예루살렘 쪽을 향하여 난 창문 열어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 솔로몬이 기도했던 것처럼. 그만큼 성전을 중요하게 여기고 예루살렘은 하나님 계신 곳이라고 생각하면서 기도하거든. 주님은 용서해 주세요. 특이한 것은 다시 조상들의 땅 가나안으로 고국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라는 내용이 없다는 거예요. 이 일곱 번째에서. 돌아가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그 사람들, 이제 바벨론 사람들이겠죠? 바벨론 사람들에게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해주세요. 이게 일곱 번째 기도예요. 고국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이거는 엄두가 나지 않았나 봐요. 우리를 사로잡아간 자들에게 불쌍히 여김을 받으며 보호해 주세요. 그렇게 말합니다. 오십일 절부터 마지막 오십삼 절까지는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하는 근거입니다. 주께서 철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오십삼 절은 천하 만민 가운데서 구별하여 내신 주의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해요. 애굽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철풀무, 용광로 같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애굽에서 꺼내 주시지 않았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거야 라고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과 마치 사랑하던 연인이 결혼식해서 법적인 부부가 되듯이 하나님과 우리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천하 만민 가운데에서 세상 만민 중에서 구별하여 내어서 주의 기업, 주의 소유, 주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솔로몬이 기도하는 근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 범죄하지 않는 사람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범죄하고 정말 범죄해서 하나님의 징계 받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오뚜기처럼 일어나야 돼요. 넘어져서 그대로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라가 망할 수도 있어요. 비참하게 노예로 포로로 끌려가서 살아갈 수도 있어요. 밑바닥에서 저 지하 땅속에서 헤매면서 갱도 밑에서 영적인 침체에 빠지고 정말 절망 속에 빠질 수 있어요. 범죄하지 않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것이 우리의 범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세상이 약하니까 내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서 그렇게 밑바닥을 헤맬 수 있어요. 어떤 상황이든지 오뚜기처럼 일어나야 돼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세상 만민 가운데서 주께서 구별하여 내신 주님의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뭐 강도가 쳐들어와가지고 다 내 거 뺏어간다고 그래서 그냥 다 가져가세요, 다 가져가세요 이러는 집주인이 어디가 있어요. 자기의 것을 지키죠. 내가 누구인지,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징계를 받고 다 잃어버리고 빼앗긴다 할지라도 내가 누구인가라는 정체성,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난 하나님의 자녀야. 탕자도 난 아버지 아들이야. 아들이 대접받을 자격은 없어. 품꾼 중에 하나로만 써주세요. 이렇게 말하려고 연습하고 왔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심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기도할 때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범죄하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범죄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나라가 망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말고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서 온 마음으로 온 뜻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